저런 식으로 애널리스트들이 약간 장난치듯이 저렇게 value를 부여하는 건 안 된다. 주가가 그 급등하는 구간에서 저런 증권사들 리포트를 보고 급하게 매수를 하면 예, 상당히 risky하다. 지금 시가총액이 십삼 조라고 하면 더블 하면 이십육 조죠. 뭐 반도체 장비 회사가 뭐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저게 이십육 조가 된다? 저로서는 좀 상상하기 힘든 그림이에요, 솔직히. 근데 지금 그 현대차증권의 타겟 프라이스가 이십육만 원이에요. 거의 백 퍼센트 수준으로 올려버렸습니다. 상승 여력 구십 점 육 퍼센트로 만들어놨네요. 사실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게 장비업체고, 근데 그 에스케이씨는 글라스 기판을 직접 만드는 업체란 말이에요. 예, 영업이익률이 한미반도체보다 높으면 높겠지 낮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면 multiple을 더 받아야죠. 한미반도체가 삼십 배 받는다 그러면 에스케이씨도 최소 삼십 배 이상 받아야죠. 그렇게 치면 예, 상승 여력이 에스케이씨 같은 경우는 뭐 일곱, 여덟 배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한미반도체는 낙관적으로 봐도 두 배란 말이에요. 그냥 이게 증권사들이 제가 볼 때 너무 과하게 띄우는 것 같다. 조심하시라. 투자 관점에서. 에스케이씨와 한미반도체를 좀 비교해서 제가 좀 보여드릴 텐데요. 국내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이 물론 뭐 그 애널리스트라고 동일 집단도 아니고 동일 역량과 동일한 도덕적 기준을 갖고 있는 건 아니겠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참 되게 이상하게 리포트를 쓰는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리포트에서 의도가 읽혀지는 경우도 되게 많습니다. 저는 예를 들어서 에스케이씨를 이렇게 설명해도 처음에는 당연히 이차전지 동박 관점에서 이제 접근을 했는데 그 뒤에 유리기판이 붙어 있는데 이게 곁다리가 아니라 오히려 이게 이제 정말 주력이 되고 회사의 면모를 완전히 바꿔놓을 사업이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제가 이제 더 매력적으로 보는 건데요. 정말 이제 뭐 새로운 먹거리고 영업이익 관점에서 보면 기존의 모든 사업들을 압도할 어떤 사업이 되는 거잖아요. 불과 한 뭐 길어야 이, 삼 년 안에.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목을 하고 그렇게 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들이 들었을 때 제 이야기가 상당히 설득력이 있잖아요. 그런데 예를 들면 이런 리포트 한번 보십시오. 케이비증권의 이제 김동원 연구원인데요. 엘지전자를 커버하나 봐요. 근데 엘지전자에 대해서 리포트를 쓰면서 그 엘지전자가 이제 그, 어, 기업 대 기업 비투비 냉난방 공조 시스템 매출이 그 앞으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냉각 시스템 출하 호조로 연평균 삼, 사십 퍼센트 고성장이 전망된다. 그래서 이에 따라 올해와 내년에 이 매출 증가에 따른 가전 실적 호조로 각각 사조 사천억 원, 오조 천억 원을 기록하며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할 것이라고 내다봤다. 이렇게 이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것만 보면 되게 엘지전자가 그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성장할 것처럼 보이잖아요. 다른 기사에서 이렇게 찾아보니까 저게 지금 저 엘지전자 전체 매출이 차지한 비중이 한 팔 퍼센트 정도로 추정이 되더라고요. 물론 팔 퍼센트 정도 사업인데 예, 삼, 사십 퍼센트 고성장 전망되고 뭐 상대적으로 좀 이익률이 높은 시기로 되기 때문에 분명히 주가를 끌어올릴 소재는 되긴 하지만, 저게 마치 엘지전자의 어떤 기존의 판을 전체적으로 바꿀 것처럼 저렇게 아니 리포트를 쓰는 건 저는 좀 예, 이게 사람들의 오해와 착각을 의도적으로 유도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거는 저렇게 쓰는 리포트를 쓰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런 식으로 애널리스트들이 약간 장난치듯이 저렇게 value를 부여하는 건 안 된다. 저는 엘지전자가 좋은 회사라고 생각하고요, 당연히. 예, 그 다음에 엘지전자가 저 애널리스트가 이야기한 대로 지금 내년 추정 실적 기준 퍼 오 점 삼 배에 사업적으로 분명히 성장하고 좋아질 회사로 보긴 하지만 리포트를 저런 식으로 이렇게 사람들이 착각하도록 오해하도록 저렇게 써서는 안 된다라는 거고요. 굉장히 극적으로 심한 게 제가 저는 한미반도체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한미반도체라는 회사 자체를 저는 나쁘게 보지 않고요. 저도 예전에 한미반도체 투자한 적이 있고 예전에 한미반도체라는 회사도 저는 잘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거와 상관없이 증권사들의 이런 행태는 저는 비판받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또 한편으로는 예, 이게 실체 이상으로 향후에 실, 늘어날 실적 이상으로 주가가 그 급등하는 구간에서 저런 증권사들 리포트를 보고 급하게 매수를 하면 예, 상당히 risky하다라고 판단이 될 뿐만 아니라 투자 관점에서 비교했을 때 아까 뭐 이차전지 업체 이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분이 있던데 이차전지가 아니라 반도체의 예, 유리기판 회사로 변모하는 에스케이씨와 이 년쯤 후에 같은 시기에 예, 한미반도체가 그 에이치비엠에 적용되는 그 티씨 본드 장비를 중심으로 한 예, 이쪽 매출, 예, 그리고 뭐 새로운 이제 장비 매출까지 이제 포함해서 이 실적 증가분을 감안하더라도 지금 어느 쪽이 더 좋은 투자처인가, 이걸 한번 좀 판단해 보시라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유진테크랑 주성엔지니어링이 있는데 지금 뭐 올해 추정 실적 대비해서 유진테크랑 주성엔지니어링에 비해서 예, 피엔티라는 이차전지 전극공정 장비 업체의 실적 대비해서 주가가 얼마 저평가되어 있는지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예, 그런 관점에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거꾸로 보면 그렇게 저평가되어 있다는 것은 예, 이차전지 섹터에도 물 들어오면 그만큼 주가 upside가 커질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 자, 그래서 한미반도체 한번 보시죠. 그 에이치비엠 공급 부족 시장이 상황이 계속되고 있고, 한미반도체 주 고객사인 에스케이하이닉스 내 이제 점유율이 이제 늘어나고 있고, 특히 티씨본드 장비 매출이 이제 호조를 보이고 있고, 그 마이크론의 이제 그 공격적인 설비 확장 덕분에 그 실적이 많이 늘어날 거고, 뭐 그렇게 해서 예, 차세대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 포에서도 티씨 본드가 메인 장비가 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비엠 증설 경쟁에 이제 수혜가 지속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EBIT 기준, 어, 삼십에서 육십 배에서 거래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저게 이미 높은 거죠. 저게 EBIT이라는 것은 사실은 이제 그 뭐 감가상각이라든지 뭐, 뭐 법인세라든지 뭐 이런 등등 내기 전에 이 규모를 가지고 이야기하는데요. 저거 보통 예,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이 충분치 않을 때 예, 저런 식으로 좀 애널들이 많이 써요, 저 방법을. 근데 저렇게 평가하는 것 자체도 조금 저는 문제라고 봅니다. 예, 이십육 년에 매출액이 일조 오백이십억 원, 예, 영업이익이 사천십억 원 나온다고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현대차증권의 이제 한미반도체 리포트인데, 올해 이제 뭐 실적이 이제 크게 증가할 거다, 뭐 이렇게 하면서 실적 추정이 뭐냐, 이천이십육 년 가면 이제 그 앞에 비엔케이 그 증권사보다 훨씬 적극적으로 그 대폭 그 실적이 성장할 것으로 이제 추정을 하고 있는데, 일조 오천구백육십억에 영업이익 칠천팔십억 정도가 난다. 그렇게 해서 이십육 년 영업이익을 끌어와서 뭐 아마 합리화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십삼조 지금 이천칠백칠십억 정도에 되는데, 십삼조 이천억이면 저때 이십육 년에 영업이익이 칠천팔십억이잖아요. 그러면 저기에 이미 대략 한 이십 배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업체는 장비 업체예요. 그 에이치비엠이 뭐 앞으로도 많이 쓰이긴 하겠지만 일단 이 에이치비엠 경쟁이 붙으면서 그 생산 라인을 깔고 나면 그 다음부터 이게 지속적으로 계속 장비가 계속 증설이 될 거냐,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 의문 부호가 생기죠. 예, 이십육 년까지 모르겠는데 이십칠 년, 이십팔 년, 이십구 년에도 계속 저 매출과 영업이익 규모를 유지할 수 있겠냐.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꺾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반도체 사이클도 좀 지나갈 가능성이 높, 높고요. 그러면 지금 이십육 년에 영업이익 이십 배에 해당하는 수준의 예, 가치를 이미 다 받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사실 현대차증권의 저 추정은 모든 증권사 통틀어서 가장 낙관적이고 가장 적극적인 예, 영업이익 추정입니다. 실적 추정이거든요. 이십육 년에 가서 실제로 저런 실적이 나고 저때 가서 이십칠 년, 이십팔 년에 추가로 성장해서 영업이익의 삼십 배 되는 멀티플을 실적 좀 더 증가해서 부여하고 해서, 그러면 시총이 여기서 주가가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을까요? 제가 보기에는 최대로 올라가야, 예, 사실 저 정도 올라가는 것도 저는 너무 과하다고 생각하지만 지금 시가총액이 십삼조라고 하면 더블 하면 이십육조죠. 뭐 반도체 장비 회사가 뭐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저게 이십육조가 된다? 저로서는 좀 상상하기 힘든 그림이에요, 솔직히. 근데 지금 그 현대차증권의 타겟 프라이스가 이십육만 원이에요. 거의 백 퍼센트 수준으로 올려버렸습니다. 상승 여력 구십 점 육 퍼센트로 만들어놨네요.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자, 이십육 년까지 투자했을 때 아까 제가 추정하기로는 예, 에스케이씨 같은 경우는 뭐 아무리 적게 잡아도 제가 볼 때 한 최소 네 배 정도는 될 것 같고, 뭐 잘하면 그 양산공장 두 개를 진다 그러면 이십팔 조 정도, 중간값 이십팔 조 정도를 잡으면 거의 뭐 다섯 배 이상에서 대여섯 배, 일곱 배까지. 사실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게 장비 업체고, 근데 그 에스케이씨는 글라스 기판을 직접 만드는 업체란 말이에요. 예, 영업이익률이 한미반도체보다 높으면 높았지 낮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면 multiple을 더 받아야죠. 한미반도체가 삼십 배 받는다 그러면 에스케이씨도 최소 삼십 배 이상 받아야죠. 그렇게 치면 예, 상승 여력이 에스케이씨 같은 경우는 뭐 일곱, 여덟 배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양산공장 두 개를 만약 예, 가동해서 실적을 만들어낸다고 하면. 근데 한미반도체는 낙관적으로 봐도 두 배란 말이에요. 그러면 제가 그래서 묻는 겁니다. 한미반도체를 뭐 디스하거나 이게 아니고요. 그냥 이게 증권사들이 제가 볼 때 너무 과하게 띄우는 것 같다. 조심하시라. 투자 관점에서. 그럼 에스케이씨랑 한미반도체랑 놓고 여러분들이 투자한다 그러면 어느 쪽에 비중을 실어 투자할래? 에스케이씨입니까? 한미반도체입니까? 당연히 에스케이씨 투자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저런 한미반도체가 지금 막 주가 오르고 막 시장에서 핫하고 막 주목받고 있다고 해서 제대로 수익 내려고 하면 저런 종목에 들어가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제 말은. 그리고 이런 판단은 이렇게 종목 간에 서로 비교를 해보시면 명확하게 투자 매력도가 드러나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개 종목이 있다고 치면 한미반도체 같은 게 여러분들이 들어가 있어요. 한미반도체가 이미 수익이 많이 났어. 비중이 상당해. 이미 이제 뭐 좀 나을 때부터 투자해서 여러분들이 했다고 그러면. 근데 지금부터의 상승 여력으로 보면 일곱 개 종목 중에 한 다섯 번째 이 정도밖에 안 돼. 근데 에스케이씨라는 종목을 새로 발굴했어요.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한미반도체 같은 거 또는 한미반도체든 아니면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예, 에스케이씨보다 상대적으로 되게 작을 것 같은 그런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깎아내고 에스케이씨 같은 것들을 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꼭 에스케이씨를 담아라 이게 아니라 에스케이씨 같이 여러분들이 지금 포트에 없는데 새롭게 발굴하고 주목하게 된 종목을 예, 비중 있게 싣는 겁니다. 그런 식의 포트 조정을 하셔야 된다고요. 그리고 그 판단이 여러분들이 냉철하게 분석해서 판단하셨으면 대체로 그 방향이 맞을 거라고요.